안녕하세요. 라임하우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, 화성시 남양읍이란 곳에 위치한 곳인데, 라임하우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, 화성시 남양읍이란 곳에 위치한 곳인데, 어, 이곳은 이십삼 년에 개통할 화성시청역까지 직선거리로 한 일 킬로미터가 안 되는 곳이고요. 칠십칠 번 국도 개통으로 안산이나 수원까지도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은 가실 수가 있어요. 외곽순환고속도로 연결되면은 동서남북 어디든 다니기 훨씬 수월해질 것 같고, 일, 이 킬로미터 내에 학교나 대형마트 그리고 다양한 편의시설을 다 누릴 수 있는 세대는 육십이 세대 정도지만 전체적으로 이삼백 세대 정도가 조성될 굉장히 큰 전원마을이고요. 인근의 아파트도 공사를 거의 완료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초등학교는 셔틀을 운영한다고 하고 중고등학교는 주로 학원차를 많이 이용하신다고 해요. 무엇보다 지금 정말 용인 광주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삼억대로 타운하우스를 가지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곳인데요. 자, 초기 단계의 지금 모습인데 현재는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 단지로 구성이 될 건데 백 퍼센트 맞춤 설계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각자 다양한 모습으로 집을 짓고 있습니다. 어. 외장재부터 내부 인테리어 자재까지 백 퍼센트 다 고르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오늘 보시는 집은 정말 말 그대로 샘플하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아, 요 집 기준으로 지으면 삼억 후반 정도로 맞춤 설계를 할 수 있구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남아있는 세대 네다섯 세대밖에 되지 않아요. 그리고, 어, 각각 필지 크기에 따라 금액의 차이가 있을 텐데 삼억대 중후반부터 사억대 중후반까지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, 안타깝지만 평당가는 곧 상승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빨리 좀 선택을 하셔야 금액적으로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샘플하우스 보고 계신데 이전에 보여드렸던 이미 설계해서 짓고 있는 집들이 훨씬 좋아 보이지 않나요? 저는 좀 그렇던데, 어, 요렇게 조금 화려한 색보다는 각각 그렇게 개성을 살린 그런 외관의 모습을 선택하신 것 같아요. 타입은 A타입부터 E타입까지 정해져 있는 타입도 있으니까 뭐 이것저것 생각하기 귀찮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평면 나와 있는 걸로 고르시면 되고, 현장에 가시면, 어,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마당도 넉넉하고 여기 전체적으로 굉장히 큰 전원마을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이 집이 지어져 있죠. 곧 입주할 집도 있을 것 같아요. 화성시청 인근으로 개발 계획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땅 좀, 아마 토지 쪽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요. 이 일대에 대해서 어, 집 여기 구매해 놓으시면 나중에 조금 투자 효과도 바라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샘플하우스는요, 일 층에 거실, 주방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층에 방 세 개가 다 몰려 있는 거실, 주방 조금 넓게 쓰는, 넓게 쓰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으면 삼억대 가능하니까요. 요즘 타운하우스들 많이 보러 다니시는 분들은 굉장히, 저도 간만에 보니까 놀랐고요. 굉장히 놀라운 가격이라고 아마 생각되실 것 같네요. 일 층 공간인데 음, 주방, 거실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 일, 이 층 총 사용하시는 평수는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는 삼십 평대 초반 정도 될 것 같아요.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타입 아직 선택하실 수 있는 여지가 네다섯 필지 정도 되고 실시간으로 계약이 되고 있으니까 음, 좀 넓게 쓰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넓은 필지가 지금은 가능한데 그때 전화를 한번 문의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죠? 독일식 창호를 다 사용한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계약하신 분들 보니까 엘지 로이유리로 선택하신 분들도 꽤 보였어요. 기본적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기반시설이 지금 보시면 전원 마을이지만 도시가스 다 들어오는 곳입니다. 여기는 지금 다용도실도 만들어져 있고 냉장고 자리도 아마 설계를 하실 때는 좀 더 요즘 냉장고 거의 두세 대씩 다 사용을 하시니까 가지고 계신 냉장고를 맞춰서 그렇게 장을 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완전 맞춤설 그게 다 그렇게 하는 데가 잘 없어요. 사실은 공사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귀찮고 이게 번거롭고 법적으로도 해결할 일이 많은 그런 부분인데 여기서 다 설계팀이 그렇게 상담을 다 해준다고 해요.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지으시면 되고 여기 이 층 공간입니다. 이 층에 오셔서 바로 앞에 이렇게 장이 있어서 장식장처럼 예쁜 오브제 하나 올려놓으시면 좋겠죠. 전체적으로, 어, 밑부분 wainscoting해서 위쪽으로는 실크 벽지, 하늘색이 저는 좀 방에도 그렇고 좋아하는 편인데 전체적으로 그래서 환하고 좀 아늑하고 산뜻한 느낌이 있었어요. 욕실을 안쪽에 좀 분리해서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 방 보시면, 어, 마스터룸이 저쪽 오른편에 있고 왼쪽 편에는 양쪽으로 방 두 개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자녀분들 방으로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. 방 사이즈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었는데, 음, 조금 더 이제 설계를 변형하시면 중간에 거실 부분을 아마 없애고 방을 좀 더 키우시는 방향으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굳이 아래 위 거실이 뭐 어린 자녀분들 있다면은 필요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쭉 방은 테라스가 연결된 구조라서 여기 삼 층 공간도 여기 굉장히 좋았거든요. 이 정도 방 사이즈면은 넉넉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침대에 좀 큰 사이즈 놓고도 이용할 수 있고, 좀 화면이 영상의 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저기 붙박이장이 아까 그 방에도 있었고 요 방에도 있습니다. 붙박이장이 있으면서 이렇게 방 사이즈 나오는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고, 이게 테라스도 굉장히 생각보다 넓은 편이죠. 테이블 같은 거 넣을 수 있을 만큼 넓어요. 그래서 빨래 제가 요즘 딱 요만한 테라스 은근히 빨래 널기가 유용하고, 어떨 때 좋냐면 밖에 날씨를 가늠할 때 저기를 나가면 좋더라고요. 옷을 어떻게 입어야 고민이 될 때 작다고 무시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합니다. 여기는 이 층에 이렇게 미니 거실 공간이 있어서 음, 조금 세대가 분리돼야 될 성인 자녀분들 같은 경우엔 필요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방을 좀 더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 방도 안방으로 쓰셔야 될 텐데 음, 드레스룸이나 그게 따로 없기 때문에 제 생각엔 저 중간에 이 부분을 드레스룸으로 만들어서 양쪽 방에서 이용을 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하셔도 좋겠죠. 지금 좋은 점은 입주를 곧 할 집도 있고 굉장히 많이 지어져 있어서 다른 분들이 설계하신 거를 참고해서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. 엄청 많이 고민을 하고 다들 하셨기 때문에 그런 유리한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아이 방으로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가 되고, 놀이방으로 사용하면서 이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좋죠. 이 집의 백미였는데요. 어, 진짜 좋아하더라고요. 제가 갔을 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많이 봐서 눈이 와도 좋고, 제가 눈이 올 때도 영상을 봤는데 그때도 굉장히 좋고, 어, 웬만큼 마당에서 할 수 있는 놀이를 이 정도 테라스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 있는 상세한 문의는 전화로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